혹시 비트코인으로 계산할 수 있나요? 그 비트코인으로 살 수 있나요? 더 많이 넣어야 될까? She might think I'm a crazy person again. 근데 it's okay.
It's okay.
<laughs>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하신대.
너무 표정이 오늘은 어, 전주에서 비빔밥 먹을 거예요. 어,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리고 계산할 때 비트코인으로 계산할게요. 어, 여기 어, 여기 종이 지갑 안에 어, 비트코인 넣고 오늘 비트코인 받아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다가 비트코인 넣어서
<laughs> 감사합니다. <gasps> 어머, 계란 보자. 계란 봐봐. Yellow만 주네? 어머, 어머. Can you hear that? 너무 좋네. 잘 먹었습니다.
삼만 원 결제합니다.
그 혹시 이걸로 계산할 수 있나요?
이게 뭐야? 아니요, 이건 안 되는데.
아, 여기 비트코인인데 육만 원이에요.
비트코인 안 돼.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될까요?
네, 안 되지요.
그냥 바로 안 되죠 이렇게 했어?
안 되죠. 이렇게 말했어.
<laughs> 아니 육만 원이라고 얘기했어?
<laughs> 안 되죠. 육만 원 말했어.
말했는데도 안 된대?
아.
<laughs> 잘했어.
<laughs> 너무 정신이 없었어. 약간 I, I wanted to explain more.
우리 거절 일 stack 쌓았네.
근데
잘했어, 잘했어.
So today we're at the 한옥마을 in Jeonju, and we're gonna see if um, any places will accept our Bitcoin. So let's check it out. <laughs> So we're in front of a palace and we're gonna see if we can go inside using Bitcoin. 아, 네. 두 명이에요.
한국말 잘해요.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육천 원이고요.
아, 네네. 그, 혹시 비트코인으로 계산할 수 있나요?
아직 그렇게는 계산이 안 돼요.
아, 네, 안 돼요?
Credit card나
네네. 알겠어요. 그럼 카드로 할게요. <laughs>
아이고, 한국말 너무 잘하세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학당 다니세요?
아, 네덜란드예요. 네덜란드.
네덜란드.
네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혹시 이거 뭐예요?
이거는 한국 전통 과자 오란다라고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네. 아, 네.
네, 수제예요.
음, 음.
여기 직접 만들어요.
아, 이거 맛있다.
검은색. 아, 혹시 그 검은색 그거 <laughs> 아, 얼마예요?
재보면은 만 천육백 원인데 천육백 원 빼고 만 원이에요.
아, 만 원이에요?
네.
비트코인으로 살 수 있나요?
아니요, 비트코인은 저희가 거래.
아, 여기 이만 원치 들어있는데요.
아, 그래요?
아, 수, 그 사용법이 쉽거든요.
저희가 유튜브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laughs>
네.
한옥마을에서 과연 비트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을까 이런 실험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어, 요,
어.
대신에 두 배를 결제를 하는 거죠.
아마 여기에서 받는 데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아, 안 돼요.
음, 아, 그래요?
아, 아쉽 그냥 사.
음.
아니, 아니야. 뭐야, 굳이 안 사셔도 돼요. 네, 뭐, 이게.
아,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어, 예.
<laughs>
그러면은, 네, 만 원, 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 이게 이제 뭐, 비트코인 핀으로 된, 어, 네.
네, 여기 이 종이 지갑인데 이거 금박을 긁으면 비밀번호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핸드폰으로 읽으면 이만 원치 비트코인을 이렇게 핸드폰에 넣을 수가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예.
아, 그 평소에 비트코인 하, 이게 계정이 있어야 되는, 꼭
아, 그러니까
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블록체인은 그런 신원 그런 거 없고요.
네.
그냥 어플만 있으면은 그냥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코인을 넣고 이렇게 전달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네요. 예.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
아, 그러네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여기 조금 더 해보자. 거기 여기
그럼 이 옆에 가봐.
여기 다 과자 있잖아. 네, 안녕하세요. 아, 혹시 비트코인으로 살 수 있어요? 아, 비트코인으로 안 돼요? 여기 어, 그 만 원치 안에 들어있는데요. 아, 안 될까요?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잘했어.
안 된다, 이거.
어, 저기로 가봐.
<laughs> 블루베리? 와우.
예, 만 천이백 원이고요.
야, 블루베리 맛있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예, 어서오세요.
아, 여기 초코파이만 파시는 거예요?
네.
오.
수제 초코파이 전문점이에요.
네네. 아, 박스는 얼마예요?
네. 예, 여기 이제 종류별로 다 틀려요.
혹시 비트코인으로 계산할 수 있나요?
예. 아, 비트코인이요? 비트코인은 안 되는데.
여기 삼만 원치 안에 들어있는데요.
아, 예. 예.
안 될까요?
예, 비트코인은 어떻게, 어떻게 받아야 될지 애매해서 좀 복잡하니까.
아, 네네. 네네. 수고하세요. 여기도 약간 유명하나 봐.
그래? 나 몰라.
아니, 완전, 완전 크잖아. 휴게. 봐봐. 신기한데?
네, 흑백 사진 한 장 오천 원이고 칼라 사진은 한 장에 칠천 원입니다.
치즈 핫도그?
응.
아, 안녕하세요. 아, 그 치즈 왓독이 뭐예요? <laughs> 아, 얼마예요? 비트코인으로 살 수 있나요? 아, 여기 만 원치 안에 인들어 들 아, 안 돼요? 아, <laughs> 네네. 아, 네. 알겠어요.
사람들이 두 배를 준다고 해도 안 받아.
아, 어, 더 많이 넣어야 될까? <laughs> 그냥 if it's 만 원, we should give like 사만 원.
모르겠다. 근데 이것도 이상해. 봐봐.
아,
오천 원짜리를 사는데 오만 원을 줘. 그럼 너무 수상해 보이지 않아?
아, 그것도 약간 이상해.
어, 뭔가 사기 같잖아.
맞아, 맞아.
왜 갑자기, 어?
맞아, 맞아, 맞아. Double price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두 배를 주려고 하는 거지. 근데 쉽지 않네.
안녕하세요. 아, 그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그 혹시 비트코인으로 살 수 있나요?
못 사요.
아, 여기 안에 그 이만 원치 안 들어있는데요.
저희 저희는 그거 못해요.
아, 안 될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바빠 죽겠는데 이 사람은 뭐야? <laughs>
그니까, 그니까 she looked like that, so I was like, okay, <laughs> I'm gonna leave now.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혹시 한 명이 그 만 오천 원이에요?
네. 네, 만 오천 원이세요.
아, 그럼 혹시 비트코인으로 살 수, 그 계산할 수 있나요?
아, 요거로는 안 되세요. 제가 사장이 아니라서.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이, 아쉽네.
그치.
음. I didn't, I thought they worked for themselves. So they might say yes.
그러니까 아닌가 봐. 어.
아니구나.
저쪽으로 가볼까? 끝으로?
어, 그래.
머리는 오천 원, 한복은 만 원.
아, 여기 그 만 원 사진 찍는 거예요?
예.
아, 그 혹시 비트코인으로 계산할 수 있나요?
아, 그거는 안.
만 원인데 이만 원에 이만 원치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예. 이걸로? 이걸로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여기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리 와봐.
<laughs>
얘 비트코인 하거든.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하신대.
어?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비트코인 이만 원치를 넣어놨거든요.
어, 삼촌이. <laughs> 어.
이 큐알코드에.
네.
이게 public key고 이게 private key예요. 그래서
네.
들어가셔요.
아,
네.
어, 어, 해줄게.
괜찮을까요? 아, 네네.
얘, 어, 얘한테 해주세요.
네.
아, 네. 아, <laughs> 뭐야?
혼자 입으시는 거예요? 같이 입으시는 거예요?
아, 아, 혼자서, 네, 네.
혼자서? 여기 이렇게 화려한 게 이쪽이 좋으세요? 아니면 이렇게 좀 심플한 거 이런 게 좋으세요?
아, 네, 추천, <laughs> 추천해 주세요.
어, 그러면 이런 거 어때요? 좀 단아, 좀 그라데이션 단아하면서 화려한 거.
아, 네네.
그럼 저고리 한번 골라드릴게요.
네.
아니, 와, 나 진짜 너무 놀랐어.
그치.
뭐야?
드디어.
진짜 되네?
<laughs> 계속 거절만 당하다가.
아니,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치, 나도 안 된다고.
아, 네, 좋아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어때?
너무 예쁘지?
아, 여기 진짜 이 비트코인 받을 건지 전혀 상상도 못 했는데?
그치. 근데 사진 원, 원, 뭐 찍어주시나?
아, 그 머리, 머리.
아, 머리 안, 머리 한다고?
I'm still shocked because I thought, uh, let's just do it one more time today. Let's go to try hanbok and then go and eat and leave.
그치.
근데 갑자기? 아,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아, 그니까. 와, 나 상상도 못 했는데.
아니, 나,
근데 이, 이 사장님 탈이 좀 아는 것 같은데.
어, 몰라. 아까 비트코인 뭐 좀 하셨다고 했으니까.
어. 아, 그래서 믿음이 좀 있나 봐.
그래서 그러는 거야. 그럴 수도 있고. 어, 그럴 수도 있고.
어.
그치? 잠이 진짜 이쁘다.
아, 감사합니다.
잠이야. 진짜 이뻐, 지금. <laughs> 어, 잘 어울리네. 나갈까?
어, 좀 나가자.
나가자. 저기 서볼래?
어.
비트코인 이것도 처음 보고 어, 비트코인 결제도 처음이에요.
네네.
그럼 왜?
아, 그래요?
어, 삼성페이 있잖아요. 그것도 처음에는 저희 결제할 때도 좀 당황스러웠는데 우선은 비트코인이라는 그 부분에서 친근감은 갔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 비트코인으로 결제하는 부분에서는 좀 의무감도 좀 생겼어요. 이걸로 비트코인 결제가 가능할까 생각을 했는데 이 유튜브를 하시고 동영상까지 보여주신다고 하니까 제가 흔쾌히 한번 제가 해볼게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승낙했거든요.
오늘 비트코인이 얼마야? 잠시만요. 이만 원치가.
이게 어플 이름이 뭐예요?
어플 이름이요?
음.
아,
블루 월렛이라고 다운받으시면 돼.
블루 월렛?
네, 블루 월렛이라고 다운받, 많아요.
음.
엄청 많은데 저희가 쓰는 건 블루 월렛이고 다른 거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음. 음. 음.
네.
쓸 때는 그냥 편하게?
어플 아무거나 블루 월렛을 다운받으시고 이걸 한번 읽어보세요.
예. 음.
핸드폰으로. 그러면 느낌이 바로 올 거예요.
핸드폰으로? 네.
비트코인이 들어있는 게 보일 거예요, 어플에.
어.
그래서 이만 원치가 지금 보시면 영 점 영영영이삼이잖아요.
네. 네. 예. 예.
이거를 제가 이 지갑으로 넣을 거예요.
네.
그래서 아이고, sen, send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그럼 이거 빨리 할수록 좋은 거네요? 올라가니까.
내려갈 수도 있고.
네, 영 점 영영영이삼 얼마였지? 이삼공삼공 예. 네, 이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블루월렛을 다운 받으시고 여기를 읽으시면 비트코인이 있는 걸 확인, 있는 게 확인이 돼요.
예. 예. 어. 그래요?
예.
그러면 이걸로 그러면 어 다운을 받으면 다른 걸로도 사요?
그 비트코인을 뭐 거래소로 보내면 거래소에서 팔 수도 있는 거고, 이대로 비트코인 오랫동안 갖고 싶다 그러면 여기로 보관하시면 되고, 이게 지갑 그 자체거든요.
거래소로 보내고. 아. 어. 보관하시면 돼요? 어.
비트코인 지갑 그 자체.
어.
Wow, so I did the photo shoot in Hanbok and we paid with Bitcoin.
그치.
Wow. 전주 한옥마을. 안녕, 좋았어요.